안녕하세요. 53세 전업주부 유튜버 써니입니다. 전원주택 마당에서 보내는 사계절도 농사짓는 것과 비슷합니다. 봄이면 꽃밭과 텃밭을 가꾸기 위한 준비 작업을 하느라 많이 바쁘고요.
헤이즐, 헤이즐 보는 거 봐. 하랑아, 하랑아. 헤이즐, 헤이즐은 정확히 본다.
여름엔 너무 더워서 마당엔 잠깐씩만 나가게 됩니다. 가을부터 마당에서 즐길 수 있는 시간인데요. 맑고 청명한 가을은 막히지 않은 마당에서 풍경을 즐기며 보내고요. 겨울엔 포장마차처럼 아늑한 텐트 안에서 난로를 피우며 분위기를 즐깁니다. 산속 전원주택에서 사는 재미 중 하나는 비오는 날 마당에서 분위기를 잡을 수 있다라는 거랍니다. 빗소리, 음악소리 어우러진 마당에서 커피 한 잔 나누어 마시며 비도 즐기고 풍경도 즐기는 거죠. 비오는 가을, 산속 전원주택 마당에서의 힐링 타임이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이게 먹을 때 이게 걸거쳐.
그래?
이 입술에 봐서.
한 번도 그런 생각을 안 해봤네.
그래?
크라운에서 여왕님이 드시던 커피잔과 비슷하다.
저는 요즘 틈날 때마다 넷플릭스에서 더 크라운이라는 영국 왕실 관련 드라마를 보고 있답니다. 딸들은 더 크라운 드라마의 내용이 늘어져서 지루하다고 시즌 중간부터 보는 걸 포기했다고 하더라고요.
가을아.
그런데 전 픽션과 논픽션이 어우러진 영국 왕실의 사적인 이야기를 보는 것도 재미있고요. 영국 왕실 이야기인 만큼 버킹엄궁의 클래식한 앤틱 인테리어를 보는 것도 너무 재미있어요. 또 그 시대의 패션을 보는 것도 정말 재미있어서 벌써 시즌 3까지 보고 있는 중입니다. 더 크라운은 시즌 4까지 있다고 하는데요. 드라마의 끝이 가까울수록 드라마가 곧 끝난다는 생각에 살짝 아쉽기도 합니다. 둘째 딸이 예전에 체코 여행 중에 사다 준 커피잔 세트 중 하나를 제가 깼답니다. 예쁜 커피잔이었기 때문에 그걸 깨트리고는 많이 속상했거든요.
왜 의자가 축축한 기분이지?
좀 전에 앉아 있었는데 내가 계속
그랬더니 첫째 딸이 다시 예쁜 커피잔 세트를 선물해 주어서 잘 사용 중이었답니다.
가을엔 저기를 계속 어떻게 되죠?
거기 도로를 보고 걔 어디 보는 걸 좋아하니까.
어.
여기는 심리적으로 뭔가 그렇고 똑같을 텐데. 그럼 고개를 내밀고 그런가? 커피 한 잔을 내지. 그럼 여기도 되네.
여긴 view가 별론가 봐. 미야, 뭐해? 미야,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바람이 지나가는 길이어야 되는데.
미야, 이리 와. 이쪽으로 와. 일로 와.
응. 여기를 봐야지, 이렇게. 나 엉덩이만 살짝. 한 번 더. 한 번 더.
가만히 있네, 그래도.
더 크라운 드라마를 보는데 드라마 속 엘리자베스 여왕이 사용하는 커피잔이 첫째 딸이 사준 커피잔과 참 많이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커피잔 세트를 사용할 때마다 그 드라마가 떠오르곤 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재미있게 본 넷플릭스 드라마는 빨간머리앤, 에밀리 파리에 가다, 현재 보고 있는 더 크라운인데요. 빨간머리앤은 시즌 3까지 있고 에밀리 파리에 가다는 시즌 1, 더 크라운은 시즌 4까지 있습니다. 넷플릭스의 빨간머리앤은 원작의 여러 에피소드들이 추가되어 원래 있던 드라마의 내용과 사뭇 다릅니다. 하지만 이 드라마만의 재미도 있었고 생각할 거리도 안겨주었으며 무엇보다도 등장인물들이 애니메이션에서 봤던 캐릭터들과 너무 많이 닮아서 몰입감을 확 높여주었답니다. 또한 빨간 머리앤 속 가구들이나 소품들도 너무 예뻐서 화면을 정지하고 구경하거나 뒤로 가기 해서 다시 볼 정도였어요. 이 드라마도 시즌이 끝나갈수록 그 드라마 보는 게 너무 아깝다고 느껴질 만큼 재미있었습니다.
아, 귀여워.
별로! 이리 와! 이리 와!
거기 안 돼!
이리 와! 터그 가져와! 터그 어딨어? 안 이쁘다, 이거.
그래? 이뻐.
저렇게 뜯어?
자연스럽잖아. 인위적이지 않아. 당신이 만든 게 너무 일찍 망가질까봐 그게 걱정이지.
가을아.
에밀리 파리에 가다는 프랑스에 처음 간 주인공 에밀리의 시선으로 파리를 보는 재미, 또 그 드라마 속에서 너무도 예쁘게 옷을 입는 에밀리의 패션을 보는 재미, 그리고 미국인의 시점으로 바라본 파리 사람들의 특색 등을 볼 수 있는 드라마여서 빨리 시즌2가 제작되길 기다리는 중이고요.
우리 가을이는 작은 강아지라서 아빠가 안 있을 테니까. 아니, 그렇게 말고.
좋아하는.
내가 집이 큰데, 어? 어떻게 올라가, 어떻게 올라가, 이거야? 자, 이렇게 올라가. 이러니. <laughs> 좋았어. 편안하게, 편안하게. 안 떨어지네 하고 좀 나왔어.
더 크라운은 우리에게도 그리 낯설지 않은 영국 왕실 사람들 이야기를 우리나라 사극 보듯 볼 수 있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등장인물들을 최대한 실존 인물들과 비슷하게 등장시켜 캐릭터만 봐도 누군지 알 수 있다는 것도 참 재미있더라고요. 케네디 대통령 역을 맡은 분은 실제 케네디 대통령과 싱크로율이 좀 떨어지더군요.
봐봐.
이게 내 거야?
바꿨어.
넌 먼저 태운다.
저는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마음이 살짝 아픈 사람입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드라마들은 주제가 무겁지 않고 보고 나서도 깊은 생각에 빠지기보다는 즐거움으로 만족할 수 있는 것들이 대부분입니다.
비행기 소리 아니야? 그렇게 쉽게 올라올 수 없어, 여기 오고. <laughs> 버겁게 올라와야 돼.
가을이 기다려. 문이 열리나.
가을아, 들어갈 거야?
들어가.
가을이 들어가.
가을이 들어가. 언니가 부른대.
가을이 들어가. 언니 부른대.
언니가 부른대. 가봐. 가. 언니가 부른다.
혜림아!
얘기했어.
혜림아 불렸다고 하니.
얘가 웃기다. 퓨도 가.
야, 가. 들어가.
퓨도 가. 언니가 부른대.
다울이 가.
다울아, 얼른 가. 다울아.
아니 왜 셜록만 들여보내? <laughs>
자, 셜록만 들어보자. 효 이리 와. 다울이 이리 와. 효 이리 와, 그럼. 효 이리 와.
어이가 없어.
어떡하지, 이거?
어이가 없어, 희가.
물론 넷플릭스의 빨간머리에는 다소 무거울 수 있는 주제도 가미가 되어 있긴 합니다. 그럼에도 너무 좋아하는 원작을 드라마화한 것이라 저처럼 빨간머리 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재미있게 보실 수 있는 드라마라고 생각하고요.
벌써 다 갔대. 여기 있으면 이제 짖는다, 이제.
더 크라운의 경우 실화를 바탕으로 한 픽션 드라마라 다소 무거운 내용도 있긴 하지만 이미 과거의 일들이기에 제가 결과를 알고 있어서 조마조마하거나 하진 않아서 저처럼 마음이 단단하지 못한 분들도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야, 거기서 부르면 가냐? 택도 없다.
언니가 문 안 열어줘? 이리 와. 네가 늦게 가니까 그러지.
내려와, 다울아.
다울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쪽으로 와.
이리 와.
엄마한테 와. 다울이 이리 와.
들어와, 비 오잖아.
이리 와. 다울이 이리 와. 언니가 문 안 열어줘.
그 능구리 마냥 저렇게 반대로 돌아서 그래.
언니가 문 안 열어줬어.
더 앉아있어.
앉아, 앉아, 다울이. 옳지. 젖었네, 우리 다울이.
<laughs> 먹고 다니는 거지.
젖었네, 우리 다울이. 어이구. 다울아, 너는 부르면 빨리 안 오는 게 문제다. 내가 밤꽃이네 했던 것들이 다 이 잡풀에 있는 꽃핀 거야.
이거.
넝쿨 타고 올라가는 애들 꽃이 밤꽃처럼 여기저기 다 있는 게 다 그거야. 우리 저나무 내가 밤나무냐고 물은 것도 다 이게 뒤집어 씌운 거야.
언니 뭐. 아, 저걸 밤나무냐고 물어보기는.
겨울이면 여기 아늑할 것 같아.
여기?
응.
텐트 저번에 쳤더니. 여기가 더 낫지. 나무 없애가지고 유리로 딱 통일해서.
1년 넘어가면 버릴 거야, 이제.
그러면 텐트만 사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그러기에는 가운데가 또 이렇게 돼서 아예 가운데 이렇게 뭐 하나를 가로질러주고 3 곱하기 6 텐트를 살 거래야 가운데 이 난리가 안 나잖아. 저 위에 맨 위에 있잖아요. 맨 위하고 저기를 이렇게 타이트 이렇게 연결해주면 3 곱하기 6 텐트를 씌울 수 있잖아.
음. 지붕이 전체적으로 높아지는 거예요?
이거 프레임은 그대로 있으니 안 높아지지. 답답한 건 똑같아.
왜 어디가?
비워, 비워, 안 돼. 나오라 가지마. 비워, 비워.
하지마, 비와. 거기 있어. 거기서 구경해. 옳지. 거기 구경해.
저기도 맞아, 길이, 뭔지, 괜히.
제가 이렇게 감상적. 감성적.
지금까지 산속 전원주택의 비오는 가을날의 풍경과 함께 제가 재미있게 본 넷플릭스 드라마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저는 써니네TV의 써니였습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